안녕하세요. HelloAmy입니다. 저희가 너무 늦게 Q&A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번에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영상이 평소보다 더 늦어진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사 관련해서는 다음에 이사 특집 영상을 통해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민 1주년을 맞아 저희의 근황을 알려드리고 여러분이 댓글이나 메일을 통해 보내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이 영상은 원래 남편과 함께 찍으려고 했는데 남편 회사 일이 바빠서 저 혼자 찍게 됐는데요. 그래서 남편 근황도 제가 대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남편은 그동안 회사에 열심히 근속해서 어느덧 일한 지 1년이 넘었고요. 처음보다 적응도 많이 하고 더욱더 열심히 일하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제 전공을 살릴 수 있는 진로를 찾다가 샌디에고 Continuing Education에서 Child Development 과목들을 수강하기 시작했는데요. 직업 연계 수업이다 보니 ESL과 다르게 꽤나 타이트해서 제 유튜브 영상 업로드 텀이 길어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 아이들과 함께하는 현장 경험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재미있게 배우고 있고요. 앞으로 이 분야에서 커리어를 쌓아볼 계획이에요. 이곳에서 1년을 지내면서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서 그분들과도 종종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민 관련 커뮤니티들을 보면 남편이 출근한 뒤 아내들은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에 대한 질문이 많던데 이것에 대해서도 다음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Q&A에 대한 답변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 질문은 이민 생활의 최대 장점과 최대 단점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이민 생활의 최대 장점은 정말 새롭게 인생을 다시 시작하는 설렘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건데요. 저도 이민을 결정하고 걱정도 많았지만 설렘도 참 컸었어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문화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지루할 새가 없다는 것, 그것이 장점인 것 같고요. 최대 단점은 최대 장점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정말 세상에 새로 태어난 아기처럼 하나하나 모든 것을 다시 배워나가야 한다인 것 같습니다.
언어부터 문화는 물론이고 은행에서 계좌는 어떻게 만드는지, 어떤 마트에 가야 뭘 살 수 있는지, 사람을 만나고 헤어질 때는 어떤 인사를 보통 하는지 등등 1부터 10까지 모두 배워나가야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좌절감이나 우울감도 느껴질 수 있고요. 한국에서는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러웠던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민 생활 중 어려운 일이 있었다면 어떤 것이 있었는지, 반대로 좋았던 점은 무엇이었는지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이민 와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어려웠던 건 운전면허 주행 시험이었어요. 제가 운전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한국에서도 겨우겨우 면허를 땄었는데 그걸 낯선 나라에서 다시 따려고 하니까 스트레스가 정말 너무 컸습니다. 제 인생에서 역대급으로 스트레스가 심해서 주행시험을 한 번 떨어지고 두 번째 주행시험 전날에는 잠도 잘 못 자고 음식도 잘 못 먹고 그랬어요. 다행히 두 번째 주행시험은 합격을 해서 한국에 돌아가지 않고 잘 살고 있습니다. 반대로 제가 가장 처음으로 미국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건 미션밸리 파크라는 곳에 처음으로 갔었을 때였는데요. 한국과는 정말 스케일이 다른 공원의 모습에 저절로 마음이 여유로워져서 이래서 다들 이곳에 사는구나라는 생각이 든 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이곳에서 먹고 살려면 한 달에 얼마를 벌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이 부분은 소비 습관이나 가족 구성 등에 따라 모두 다르실 것 같아요. 제가 살아보니 식비 등의 생활비 자체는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캘리포니아의 세금 비율과 집 렌트 비용이 워낙 높기 때문에 각각 사용하시는 생활비에 원하시는 거주지의 렌트비, 그리고 세금 계산 사이트를 이용한 예상 세액을 거꾸로 계산하시면 필요한 수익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실 것 같습니다. 쉐어하우스를 이용하는 경우부터 외식과 여행을 자주 즐기는 경우까지 생활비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범위가 너무 넓다 보니 정확한 금액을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네 번째 질문은 인종차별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인종차별은 없는지를 궁금해 하셨어요. 인종차별은 지역별로 차이가 클 것 같은데 일단 저희가 사는 샌디에고는 아시아인과 인도인의 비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인종차별을 겪은 적은 아직 없고요. 제가 뉴올리언스에 남편 학회 때문에 갔을 때 흑인 남성이 길에서 제 앞을 막아서는 등의 차별은 당한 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걱정이 좀 많은 편이라 조금이라도 위험할 만한 곳은 잘 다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인종차별을 아직 겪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다섯 번째 질문은 미국의 회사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미국 회사의 워라밸은 어떤지, 한국 회사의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미국 회사는 한국 회사에 비해 워라밸을 더 즐길 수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회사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 남편의 경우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존중해주는 것이 회사의 분위기이고요. 쉬고 싶으면 쉬어라. 그 대신 네가 내야 하는 성과는 내와라 라는 걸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 쉬어야 하니까 일도 조금만 해. 이런 분위기는 결코 아니고요. 한국 회사와 또 다른 점은 개개인이 목소리를 내고 자기 PR을 하는 것을 장려한다는 것을 꼽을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자칫하면 나댄다 라고 여겨질 수 있는 행동들이 미국에서는 자신의 능력을 표현하는 걸로 여겨지는 것 같아요. 저희 남편도 그렇고 많은 동양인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 적응하는 것을 가장 힘들어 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점이 한국 회사와 미국 회사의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저희는 일단 카톡으로 가족톡을 수시로 계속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을 정해서 가족 영상통화를 합니다. 저는 좀 특이 케이스인 게 제가 미국에 와서 8개월 정도 뒤에 한국에 갔었고 제가 곧 한국에 또 갈 예정이기 때문에 한국에 가서 무엇을 함께 할지에 대해 가족들과 함께 계획을 세우면서 그리움을 달래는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의료체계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이 질문을 주신 분이 물리치료사 분인지 물리치료사들의 직업 환경에 대한 추가 질문도 해주셨어요. 미국의 의료체계는 일단 한국보다 복잡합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의료보험이 민영화되어 있어서 보험마다 커버되는 금액은 물론 커버되는 병원, 의사들도 다르고요. 주치의를 통해서만 병원 예약이 가능한 경우도 있고 의사가 바쁠 경우 화상으로만 진료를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험 커버가 되더라도 개인이 지불해야 하는 금액도 한국보다 훨씬 높습니다. 물리치료사 쪽은 제가 잘 알지 못해서 질문을 받고 찾아보니 미국의 물리치료사는 석사학위나 박사학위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하시고 한국보다 더 좋은 대우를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리치료사분들이 환자를 진단하고 처방을 내릴 수 있고 개원도 할 수 있다고 해요. 이 부분은 유튜브나 구글 통해서 더 자세한 정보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미국에도 배민이나 요기요 같은 배달 시스템이 있는지, 그리고 야식을 한국에서처럼 즐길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한국의 배달의 민족처럼 우버이츠나 도어대시 등의 앱을 통해 배달 주문이 가능한데요. 동일한 음식이 가서 사는 것에 비해 많이 비싸고 거기에 배달비랑 배달기사 팁까지 줘야 해서 자주 시켜 먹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붙는 금액이 때에 따라서는 한 20불까지도 붙더라고요. 그리고 식당들이 대부분 10시 정도면 문을 닫아서 한국처럼 다양한 야식을 즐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미국에서 가장 맛있는 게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이 질문을 남편에게 했더니 남편은 남편 회사 카페테리아에서 파는 햄버거가 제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먹어보라고 포장해다 준 적이 있었는데 10불 정도의 가격에 크고 버섯 등 여러 재료가 들어간 햄버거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인상적인 맛은 아니었는데 남편은 버거킹 와퍼 스타일을 좋아하다 보니 입맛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곳에 와서 먹은 것 중에 체인 음식점인 파네라 브레드라는 곳의 토마토 수프가 제일 맛있었는데요. 요건 제가 IELTS 시험을 볼 때 중간 쉬는 시간에 가볍게 식사하려고 먹었던 메뉴인데 생각 외로 너무 맛있어서 지금도 생각날 때마다 가서 먹는 메뉴입니다.
마지막 질문은 미국의 피자는 얼마나 맛있는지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피자는 한국이 맛있습니다. 여기 피자는 토핑을 많이 올리지 않고 페퍼로니 피자, 치즈 피자 이런 식으로 많이 팔기 때문에 저희는 보통 커스텀으로 토핑을 잔뜩 추가해서 피자를 먹는데요. 그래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국인 입맛에 맞는 토핑이 풍성하게 들어가 있는 한국 피자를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곧 한국에 다녀올 예정인데 가면 꼭 알볼로 피자를 먹고 오려고 계획 중입니다. 이제 저희 Q&A 영상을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지난 1년간 저희 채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미처 하시지 못했던 추가 질문이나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언제나 행복하세요. 안녕!